행복한 미래, 새로운 중랑의 소식을 전하는 JBN 뉴스 엄지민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망우리공원 유관순열사 분묘 합장 묘역인데요. 유관순열사 순국 100주기를 맞아 중랑구가 이곳에서 유관순 열사를 기리는 특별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지난 9월 26일 유관순열사 순국 100주기 추모식이 망우리공원 유관순열사 분묘 합장묘역에서 열렸습니다.
오늘은 참으로 역사적인 날입니다. 3.1운동과 위대한 독립운동의 상징인 유관순 열사께서 잠드신 이곳 망우리 공원에서 유관순 열사 순국 100주기 추모식을 우리가 함께 처음으로 이렇게 개최하게 되어 대단히 뜻이 깊고 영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유관순열사 순국 100주기 추모식은 추념사와 헌화, 추모편지 낭독, 그리고 추모글 남기기로 이어졌습니다.
저는 요즘 망우산을 중심으로 중랑구가 역사와 역사 인물에게 많은 관심을 갖고 변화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망우산의 무궁화 동상 꾸미기나 역사 인물 새로 조명하기, 방정환 기념관 세우기, 이태원 합장묘 및 유관순 열사 기르기 등 역사에 많은 관심을, 변화를 보이고 있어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혹 속에 갇혔어도 만세 부르다. 푸른 하늘 그리며 숨이 졌대요.
네, 고맙습니다.
유관순열사 기념사업회와 공동 주관으로 열린 이번 추모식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소규모로 진행됐습니다.
저희 동네에서 이런 뜻깊은 행사를 할 수 있었다는 게 굉장히 자랑스럽습니다. 또 유관순 열사와 같이, 그리고 저는 영원한 기억봉사단 단원으로서 이 행사에 참여할 수 있었던 게 굉장히 뿌듯하고 또 많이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앞서 중랑구는 지난 3월부터 이태원 묘지 무연분묘 합장묘역 정비 사업을 시작해서 많은 방문객들이 유관순 열사를 찾고 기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이번 사업으로 어르신과 장애인 등 보행약자를 위한 무장애 데크로드가 설치됐고 기울어진 나무 정리 등 진입로 또한 정비를 마쳤습니다.
근현대사 격동의 시기를 살아낸 역사적 인물이 잠들어 있는 망우리 공원은 유관순 열사와 함께 애국지사 한용운, 오세창, 문일평, 그리고 방정환, 지석영, 조봉암, 이중섭과 박인환 등 사회문화각계 선구자까지 60여 명이 안장된 역사문화공원입니다. 중랑구는 2020년 7월 서울시로부터 망우리 공원의 관리권을 이양받아 산책로와 휴식공간, 추모 및 교육공간이 어우러진 역사문화공간으로 망우리 공원을 가꾸고 있습니다. 유관순 열사께서 순국하신 지 벌써 100년이란 시간이 흘렀지만 유관순 열사의 높은 기상과 애국심은 아직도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는 것 같습니다. 중랑구는 앞으로도 망우리 공원이 세계적인 역사문화공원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